조심하세요. 앞쪽에서 불안한 기운이 느껴져요.
저희를 위해 공연을 시작합니다.
꽃이 바뀌고 태어나고 위험이 코앞에 닥쳐 먼지로 돌아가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이런 게 마음. 우린 할 수 있어.
햇볕을 쬐어요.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정리 완료.
새 생명의 호흡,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 먼지로 돌아가라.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절대 안 돼.
새 생명의 호흡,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이것이 그분의 힘이다.
오늘 밤 물결 메아리. 미래는 찬란할 것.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정리 완료.
생명은 쉽게 가스러지지 않아요. 이곳으로 시들기를. 새 생명의 호흡, 먼지로 돌아가라. 이 시간을 소중히 여겨주세요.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.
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 새 생명의 호흡, 먼지로 돌아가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스승님의 호위함. 어둠의 창은 함께하리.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.
먼지로 돌아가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끊임없는 향이 피어오르고
아직은 돌아갈
반딧불이 사이코 가동!
본질은 한결같지.
방법이 있을 거예요. 일심동체. 반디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! 바다를 불태우리!
악취는 빨리 제 불결함을 씻어드리죠.
조급해하지 마.
생명은 숨쉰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이번에는 절대.
불보듯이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.
과거는 다시 춤을 추죠. 구름이 흩어졌네요. 살기 위해. 과거는 다시 춤을 추죠.
불보듯이 뻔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. 취해보세요. 심신은 깨끗이.
바다를 불태우리! 꿈은 끝냈어요.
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살기 위해.
아플까나? 생명은 숨쉬는 것에 그치지 않지. 본질은 한결같지.
반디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! 반딧불이 창포 밤바다를 불태우리!
불보듯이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.
우리 만난 적 있나요? 좋은 건 나눠야죠. 과거는 다시 춤을 추죠. 이건 살길이에요.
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맞춰봐.
심신은 깨끗이.
구름이 흩어졌네요. 반딧불이 타이포 준비 완료. 바다를 불태우리!
불보듯이 뻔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.
과거는 다시 춤을 추죠.
취해보세요. 불결함을 씻어드리죠.
이거 살길이에요. 꿈은 끝났어요. 반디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! 바다를 불태우리!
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심신은 깨끗이.
이건 단순한 살길이에요.